산업안전지도사 건설 분야의 시험 범위에 대해서 3분 안에 요약드리겠습니다. 바로 본론 들어가겠습니다. 자, 1차 부분 공통 필수라고 나와 있는 산업안전보건법령, 실제 범위는 산업안전보건법, 령, 규칙 등 기계, 전기, 화공, 건설 분야에 공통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인 뭐 교육이나 안전인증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 다음에 공통필수 2는 법령 일부는 앞에랑 겹치게 나오고 앞에 공부를 충분합니다. 그 다음에 안전공학 이론이 나오는데 요거는 하인리, 버드 등의 재해발생 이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옵니다. 공통필수 3번 기업진단 지도는 실제 경영학 문제가 나오고 경영학 기본에 대해서 나오는데 요거 약간 난이도가 있는 부분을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2차 시험은 구분은 전공 필수로 되어 있고 원문에 보시면 산업안전, 건설안전공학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 범위는 산업안전보건법, 령, 규칙, 이제 건설 일부만 나오고 별표 등, 그러니까 거의 뭐 미비하게 나옵니다. 이 부분에서는. 그 다음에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의 건설 분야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 분야에 대해서는 전체가 나오고 그리고 확장돼서 건설에 약간이라도 관련 있는 부분까지 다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2차 공부할 때 확장을 시키는 분들이 많은데 중처법, 시공부분, 건진법, 시특법 등에 대해서 확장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 부분은 처음에는 출제되었으나 지금 2024년도 5년도 경향을 봤을 때는 거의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처법은 고용노동부 관할이기 때문에 한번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3차는 공통필수 면접입니다. 원문에는 전문지식과 응용능력, 산업안전보건제도에 관한 이해 및 인식 정도, 상담지도 능력에 관해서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범위는 자, 1차, 2차에 나왔던 요 세 개에 관한 법령이 다 종합돼서 출제되고, 그 다음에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도 출제되고, 그 다음에 추가로 되는 것이 고용노동부 최신 재해 예방 자료에 관련돼서 나옵니다. 그리고 이 부분 역시 중처법, 시공부분, 건진법, 시특법에 대해서 확장돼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최신 경향은 요 네 개 부분은 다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처법은 고용노동부 관할이기 때문에 한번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세하게 시험 범위를 듣고 싶으신 분은 유튜브에 울산 산업안전지도사를 검색하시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